노화의 흔적을 줄이는 수술들을 먼저 추천드리고 싶고요. 처져 있는 조직들 그리고 주름진 얼굴들, 그런 곳에 적절하게 지방이식이나 필러 등을 통해서 어, 더 동안으로 보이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상안검 수술이라든지 하안검 수술 또는 지방 재배치, 이런 수술들로 좀 균일한 피부톤이나 주름들을 만들어주면 동안처럼 보이지 않나 싶습니다. 아주 큰 코, 매부리 코를 오똑하게 다듬는 수술은 동안처럼 보이게 만들어요.
배우들 중 삼십 대에도 고등학생 역할을 맡는 배우들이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요새 삼십 대인데 고등학생 역할을 맡아서 화제가 되는 연예계 동안 대표 주자들이 있는데, 오늘 그 얼굴들 한번 분석해보고 어떤 게 동안의 요소를 결정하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우식 씨는 그해 우리는 이라는 드라마에 출연했을 때 나이가 서른두 살이었는데 어, 풋풋한 학생 역으로 눈길을 끌었었고요.
어, 그리고 지금도 계속 핫한 작품이죠. 우리 소년시대의 병태로 나오는 임시완 씨도 역시 삼십 대 나이에 고등학생 역할을 했는데 전혀 위화감 없이 소화를 했고 동안의 얼굴이 눈길을 끌었어요.
그리고 박보영, 한지민 씨도 각각 서른두 살, 서른여덟 살의 나이에 고등학생 역할을 맡으셨는데 전혀 어색함이 없었습니다.
네.
얼굴의 가로 길이와 세로 길이의 비율을 먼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나이가 들면서 중안면부의 이제 조직이 처지면서 얼굴이 더 길어 보이면서 노화의 증거가 나타나기 때문에 동안의 얼굴이 되려면 가로 비 길이가 세로 길이에 비해서 좀 더 큰 그런 형태의 얼굴이 더 동안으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상안면부, 중안면부, 하안면부의 비율이 어, 일 대 일 대 일보다는 좀 더 작은 일 대 일 대 영 점 팔이나 영 점 칠, 이렇게 턱이 조금 짧은 얼굴, 그리고 또 이마가 살짝 더 넓은 얼굴일수록 아기 얼굴하고 비슷해서 동안 형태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 박보영 님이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동안의 특징을 유지하고 있는 대표적인 얼굴이 아닐까 싶어요.
네네.
보시면 눈이 조금 가로 길이가 아주 길지 않고 좀 동그란 편이면서도 또 시원하게 눈이 잘 떠지는 느낌, 그리고 코가 너무 길고 뾰족하지 않으면서 좀 짧고 오똑한 느낌, 이런 것들이 또 눈, 코에 있어서 동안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고, 눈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마치 인형처럼 동안의 느낌이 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음. 당연히 가능하고요. 노화의 흔적을 줄이는 수술들을 먼저 추천드리고 싶고요.
어, 특히 리프팅 수술들, 다양한 형태의 리프팅 수술들이 처져 있는 조직들 그리고 주름진 얼굴들을 개선시킬 수 있다는 점에서 어, 동안의 얼굴을 만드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고, 또한 하나를 덧붙이자면은 이제 노화가 진행되면서 얼굴의 부피가 같이 변화를 하거든요. 그래서 어, 광대 부위나 팔자 부위처럼 원래는 부피가 있었던 부위들이 점점 부피가 줄어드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곳에 적절하게 지방이식이나 필러 등을 통해서 부피를 채워드리면 어, 더 동안으로 보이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눈 수술에 있어서는 눈이 좀 또렷하고 클수록 얼굴하고의 비율에 있어서 더 동안의 특징이 생기기 때문에 눈을 좀 키우는 게 역시 도움이 되겠고요. 눈 위아래가 나이가 들면서 좀 처지고 지방이 불균일해지기 시작해요. 그런 점들을 좀 바로 잡으면 예를 들어서 상안검 수술이라든지 하안검 수술 또는 지방 재배치 이런 수술들로 좀 균일한 피부톤이나 주름들을 만들어주면 동안처럼 보이지 않나 싶습니다.
네.
나이 드신 분들을 보면 눈의 형태나 쌍꺼풀의 형태가 어느 정도 처짐이 심해지면 두꺼운 피부가 너무 내려와서 좀 불룩한 느낌까지 생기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눈썹 아래쪽에서 피부를 당기는 눈썹 거상이나 아니면 이마 쪽에서 눈썹 자체를 위로 끌어올리는 이마 거상이 많은 도움이 됩니다.
네.
사실 코 수술은 아주 큰 코, 매부리 코를 좀 오똑하게 다듬는 수술은 동안처럼 보이게 만들어요. 그렇지만 코를 보통은 낮은 코를 높이고 싶어서 오시는데 이거는 예쁘고 잘생겨 보이게 만드는 거지 사실 동안으로 보이게 만든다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코를 높이고 싶은 분들은 좀 나이 들어 보이는 게 신경 쓰이면 너무 과하게 높이지는 않는 걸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음. 네. 뭐 동안이라기보다 항노화 수술이라고 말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점점 더 성형 수술에 관심을 가진 연령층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 단순히 뭐 예전처럼 쌍꺼풀 수술, 코 수술뿐만 아니라 건강하게 늙어가는 과정에서 도움을 받고 싶어 하시는 중년분들이 많이 내원을 하셔서 어, 상당히 그런 상담이 많이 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눈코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예전보다 확실히 조금 중년층 분들의 수술이 많아지고 있고, 또 예전에 수술했는데 너무 어색한 느낌, 성형티가 너무 많이 나는 느낌을 오히려 자연스럽게 바꾸는 수술들은 또 훨씬 젊어 보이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중년분들이나 노년분들은 그런 수술을 더 권해드리는 편입니다.